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시편 100편 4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시편 100편 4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